이게 안 돼. 이상한 겁니다. 아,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안녕하십니까. 이경석의 척추88티비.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고혈압. 고혈압 잘못 알고 있다. 예. 분명히 붙일게요. 고혈압 분명히 잘못 알고 있다. 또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또 오늘 또 풍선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했는데 풍선이 크게 달라요. 일 번 풍선, 이 번 풍선, 삼 번 풍선. 풍선 다른 이유는요, 이게 여러분의 혈압 차이예요. 이 풍선은요, 건강한 혈압 백이십에 팔십. 이 정도는요, 한 백오십에 한 뭐 한 구십 정도? 애매모호한 고혈압. 이 정도는 한 백팔십, 뭐 백칠십. 수축혈압. 진짜 고혈압. 자, 당연히 뭐가 더 잘 터지겠어요? 눌렀을 때. 얘 아니에요, 얘? 그죠? 당연한 그런 거지. 시시하게 하려면 이거, 이거에. 아유, 벌써 돌리신데 그렇게 하려는 거 아닙니다. 자, 자, 이런 분들은 고혈압 약을 먹을 필요 없죠? 예? 왜냐면은 터질 리가 없으니까. 눌러봤자 뭐, 뭐 터져? 예? 왜냐면은 아직까지 여유가, 여유가, 여유가 있어. 이 풍선은. 그죠? 그래서 눌러봤자, 예, 터질 리 없어. 누르는 게 뭐예요? 누르는 게 압력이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부부싸움을 했다거나 술을 먹었다거나 뭐, 뭐 스트레스 받았다거나 괜찮아. 예? 괜찮아가지고 얘네들을 버티는 거예요. 자, 이제 이거 중간 혈압이란 말이에요. 이때부터는 의사들이 고민해. 아, 약을 처방할까 말까, 약을 처방할까 말까. 에이, 미리 약을 먹어서 나쁠 거 없다. 약을 드셔요. 그러면은 이 풍선이 고혈압을 먹게 되면은 혈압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고혈압 약은요, 여러분이 복용했을 경우에 혈중의 최고 농도를 보이는 시간이 다 달라요. 어떤 약은요, 아침에 드세요. 어떤 약은요, 저녁에 드세요. 아니면 하루에 두 번 드세요 하잖아요. 그 이유 뭐냐면은 모든 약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흡수가 돼가지고 혈중 최고 농도를 유지하고 서서히 서서히 배설되면서 감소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약은 아침 시간에 최고로 효과가 있고 오후엔 떨어져. 어떤 약은 반대야. 그러면 어떤 약을 처방하냐? 의사들이 그 사람이 혈압 변동치를 봐야 돼요, 원래는요. 아, 이분은 주로 아침에 혈압이 높구나. 그러면은 뭐예요? 아침에 빨리 작용할 수 있는 약을 처방하기도 하는 거지. 또, 아, 이분은 주로 오후에 높구나. 그러면 오후에 최고치 보이는 약을 처방하는 거죠. 아니면은 다 높아. 그러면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아니면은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또 약을 추가해. 점심까지. 이렇게 해서 혈압약이 한 번, 하나를 먹는 분, 둘 먹는 분, 세 번 달라지는 거예요. 자, 대부분 하나 먹습니다. 자, 이분은요, 아침 혈압약을 먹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침 혈압 먹으니까 혈압이 떨어져. 자, 이렇게 눌러볼게요.
작아졌어. 여기 작아졌죠, 분명히? 그죠? 근데 오후 혈압도 사실은 높았던 분인 거지. 사실은. 근데 여러분 병원 갔을 때 주로 혈압을 언제 재봐요? 병원 가면 아침에 가잖아요. 아침에. 아니 밤에 병원 고혈압약 받으러 가시면 뭐 있어? 대부분은 병원 가셔가지고 혈압을 재보거든요. 주로 아홉 시, 뭐 열한 시. 저녁에 혈압을 모르잖아요. 혈압을 재우세요? 안 재워요, 대부분은. 그래서 의사들이 안정성이 입증되고 가장 많이 처방하는 것이 주로 아침에 하나 먹는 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이 떨어져. 하지만 오후에는 높게 유지되겠죠. 어? 나중에 우연히 발견됐어. 오! 저녁에 높네? 그러면 약을 추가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고혈압이에요. 고혈압 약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어느 날 술을 먹었어. 어느 날 부부싸움을 했어. 그러면은 아침과 저녁은 혈압약 때문에, 응? 그나마 좀 눌러도 눌러도 이렇게 폭발하고 싶은데 누르고 있어. 하지만 아침약과 저녁약의 사이에 그 갭이 있잖아요. 그 부분은요, 누르면 이렇게 터질 수가 있어. 이렇게. 있죠? 터질 수가 있어. 자, 문제는 얘예요, 얘. 어이구, 어이구. 문제는 얘예요. 짠. 백팔십에 백십. 당연히 고혈압약을 먹었어. 떨어져. 이게 제 친구 얘기예요. 처음에 병원 왔을 때 열한 시에 아침에 갔대요. 얼마? 백팔십에 백십 나왔대. 그래가지고 혈압약을 먹었어. 먹어서 아침에 병원 가니까 얼마 나왔어요? 백삼십 나왔대. 백삼십. 너무 기분 좋아하는 거야. 만났지? 만났더니 이 친구가 노래방을 좋아해요. 맨날 맥주 마신 다음에 하, 노래방 가서 막 해 노래야. 그러나서 다음날 아침에 혈압을 재본대. 떨어져 있지. 약 먹고 있으니까. <laughs> 근데 이 친구는 점심 저녁에 혈압을 한 번도 안 재본 거예요. 집에 심지어 혈압계도 없대. 그냥 병원 갈 때만 재본대. 저 나 병원 갈 때만 정상이야. 그래? 이때만 있으니까. 약 먹고 있으니까. 의사는 음 정상입니다. 잘하고 계시군요. 야, 이런 말해. 노래방 가고 노래, 노래방 가서 노래 실컷 노래 부르고, 아, 노래방 가서 혈압 올리는 게 아니에요. 실컷 흥분하고 담배 피우고 술 먹어도 정상이야, 혈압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는 계속 놀아, 놀아. 하다 보면 어떻게 돼? 나중에는 여기는 못 올라가. 누르고 있으니까. 저녁 혈압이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근데 이걸 안 재봤어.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하다가, 아이, 하나, 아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 나오는 거예요? 평소에 혈압약을 꾸준히 먹었고 항상 혈압을 잴 때마다 정상이었는데 내가 왜 뇌출혈이 왔습니까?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가 왜 뇌경색이 왔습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오진 아닙니까? 혈압을 유지하면 잘 된다면서요. No.
반드시 혈압은 아침, 점심, 저녁 수시로 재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안정시에 편안할 때 재는 것이 여러분 혈압 맞아요. 하지만 흥분했을 때 재봐야 돼요. 여러분이 부부싸움했어? 심한 스트레스야? 아, 씨, 미치겠어? 여러분이 음주를 했어? 재봐야 돼요. 스트레스 시에 흥분했을 때 운동 직후 혈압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혈압이기 때문에 재지 마세요 하거든요. 아니에요. 아무리 올라가봤자 정상은요, 수축혈압이 백칠십 이상 올라갈 수 없습니다. 원래 백육십, 백오십 정도가 올라가는 정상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은요, 운동 직후에 스트레스 받았을 때 혈압을 재봤을 때 백팔십 올라가는 분 많아요. 자, 여러분이 흥분했을 때 스트레스 받았을 때 혈압이 백팔십 올라간다. 그러면은 안정시에 정상이라 하더라도 이상한 사람입니다. 그분들은 다시 혈압약에 대해서 계획을 다시 세우고 다시 약을 바꿔야 될 분들이에요. 그렇게 하신다면은 혈압약을 아무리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런 병이 와요? 그런 말이 많이 감소할 거라는 거죠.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여러분 그래서 주로 부부싸움 할 때 남편이랑 뭐 여기 뭐 아내랑 분이랑 막 싸우잖아요. 막 내가 못 살아 못 살아 할 때 막, 막, 으아, 당신 진짜 막 던지고 싶을 때 잭 하다가 잠깐 그때 혈압을 재봐야 돼. 스탑! 한 다음에 혈압계를 가져오셔가지고 하, 한 다음에 혈압을 재봐야 돼. 혈압을 재보면은 남편분이 혈압이 백구십 나왔어 그때. 그러면 어느 사모님이 남편하고 싸우겠어요? 사모님이 혈압이 이백이 나왔어. 그때 남편이 밀어붙이면 이거 남편도 아니지. 대부분 그 상황 오게 되면은 아이고 이백이 나오네. 아이고 내가 그만해야겠다. 이렇게 화해도 하고 혈압도 발견할 수가 있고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